네, 그래서 오늘은 크로스핏을 좀 하려고 합니다. 크로스핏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친구가 무료 체험으로 한번 해보라고 자기 다니는데 추천을 해줘서 오늘 거기 가서 아마 처음으로 크로스핏을 좀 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옷이랑 옷이랑 이런 거 챙기는데 실내에서 신는 운동화도 챙겨야 되고, 네, 은근 챙길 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 지금 여덟 시, 그래서 오늘 아침 지금 여덟 시 이십육 분인데 지금 원래 이, 어, 원래 이 시간에 잘 안 일어났는데 이렇게 일어나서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네, 저는 지금 운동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어, 친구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크로스핏은 진짜 처음 해보는데 어, 그동안 맨몸 운동을 많이 했었어요. 어, 근데 맨몸 운동이랑 크로스핏이랑 좀, 어, 겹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오늘, 어, 그렇게 많이 안 힘들 <laughs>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는데 <laughs> 아, 오늘 상당히 쉬울 거라 예상하고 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 오늘 뒤졌다 그냥 아주 그냥 어? 넌 그냥 좆됐어.
<laughs> 네, 크로스핏 오늘 첫 체험기, 인생 진짜 처음. 헬스도 좀 해봤고 맨몸 운동도 좀 해봤지만 크로스핏은 아예 처음. 자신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We were staying in Paris to get away.
아, 미쳤다. 아, 씨.
어때? 존나 재밌지?
아, 햄스트링 지금 올라왔어. 와, 아, 재미는 있는데 숨이 안 쉬어져.
재밌지 않냐? 근데? <laughs> 끝나고 난 삼십 초 안에 제, 제대로 활동이 가능하다. 일상적인 활동이 가능하다. 그러면 한 오 점 오에서 육이야. 나 한 구 정도 가면 이제 한 약간 노래져, 하늘이.
와, 나 진짜 아까 토 날 뻔했어. 에이, 여기서 그 올라, 올라오려는 거? 그거.
푸시업 할 때?
어.
<laughs>
아, 피가 앞으로 쏠려서 그런가 봐. 와. 아, 크로스핏 진짜 건강해지는 것 같은데, 아, 처음 한 일주일이 진짜 제일 고비일 것 같아.
어, 오늘 존나 재밌어. 엄청 힘들어.
그래도 이 친구가 추천해줘서 좋은 추억, 좋은 체험 한번 했습니다. 아, 어? 이제 이것도 훈련이냐? 이거? <laughs> 이제 다 씻고 텍사스 대 브라질, 브라질 스테이크를 먹으러 갑니다.
오,
텍사스 대 브라질. 제 생일밥입니다.
돼지랑 왔어. 존나 힘들다.
아, 잘 먹었다. 평점을 매기자면 한 사 점 오 점?
그죠, 그죠?
오 점 만점에?
아, 또 운동하고 고기 먹으니까 또 그 맛이 있지.
아, 고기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단백질 그냥 보충 그냥 딱 한 느낌.
터질 것 같아. 지금 이게 오 퍼센트에다가 이게 십 퍼센트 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돈, 돈 많이 벌려?
돈을 뭘 많이 벌어? 아, 고민되네. 아이패드.
내 거 그리고 여기서 야, 나 이거 메일 온 거.
아이패드 있으면 잘 쓸 것 같은데. 네, 지금 을밀대라고 여기 평양냉면 집에 왔습니다. 공덕역에서, 아, 나, 대흥역, 대흥역에서 가깝나? 네, 아무튼 공덕역이랑 대흥역 사이에 어, 있는 장소인데 여기 물냉면이 맛있어요.
또 지랄하네.
아디다스
야, 빨리.
또 확대를 해야지.
진짜 단맛이 없다.
약간 쫄면만 하지 않아?
근데 맛있는데?
뭐 유튜브야?
뭐 좀 색달라. 색다른데 맛있어.
브이로그야?
평양냉면은 나랑 안 맞다.
아, 존나 배부르다. 말은 없고 그냥.